안녕하세요. TopgunTrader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알렉산더엘더는 의사 출신으로 의학 분야에서도 귀한 경험을 쌓았으며 이러한 의학적 배경을 토대로 심리학과 거래 전략의 조화를 찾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의 트레이딩 방법론은 심리학적인 측면과 기술적인 분석을 결합하여 시장 동향을 분석하고 트레이딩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되는 효과적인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엘더의 저서 중에는 트레이딩 포 어 리빙이 가장 유명하며 이 책은 트레이딩 전략, 위험관리, 심리학적 측면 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은 알렉산더엘더의 책 트레이딩 포 리빙에서 트레이딩에 대한 핵심 아이디어 알아보겠습니다. 계산적이고 감정 없는 트레이딩. 알렉산더엘더 박사는 훌륭한 트레이더가 되려면 계산적이고 감정이 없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감정적인 거래는 종종 손실을 가져올 수 있으며 신중하게 계획된 전략과 자제력이 필요합니다. 트레이더는 두려움과 탐욕 같은 감정을 피하고 이성적으로 거래해야 합니다. 기술적 분석과 차트. 차트는 시장 분석의 핵심입니다. 각 캔들에는 시가, 종가, 고가, 저가가 포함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가격 움직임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알렉산더엘더는 기술적 분석을 통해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효과적인 거래 결정을 내릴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이를 통해 트레이더는 미래 가격 움직임을 예측하고 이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캔들 차트는 시장을 분석하는 강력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이를 통해 가격 패턴을 쉽게 식별하고 그로부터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익을 얻으려면 막대 차트가 어떻게 구성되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를 이해하기 위한 다섯 가지 주요 요소를 살펴보겠습니다. 개장 가격은 일반적으로 출근 전 아침에 조치를 취하는 아마추어 트레이더들의 의견을 반영하고 종가는 전문 트레이더의 가치에 대한 의견을 나타냅니다. 각 막대는 고점과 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그 막대의 가격 변동폭을 보여주는 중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고점과 저점 사이의 거리가 평균 크기의 절반보다 작으면 침체된 시장을 나타내며 두 배 이상으로 커지면 과열된 시장을 나타냅니다. 최고점과 최저점 사이의 거리는 시장 활동을 정확하게 추정하는 데 중요합니다. 이 거리를 주의 깊게 관찰하여 시장 흐름을 파악하세요. 지지와 저항. 지지와 저항은 가격 움직임의 핵심 수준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수준은 트레이더에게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며 가격이 특정 수준에서 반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지는 가격 하락 추세가 멈추거나 반전될 때 나타나며 저항은 가격 상승 추세가 멈추거나 반전될 때 나타납니다. 이러한 수준을 이해하면 시장의 흐름을 더 잘 예측할 수 있습니다. 위험관리와 자본 보호. 위험관리는 트레이딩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알렉산더엘더는 이 퍼센트 규칙과 육 퍼센트 규칙과 같은 원칙을 통해 자본을 보호하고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을 제시합니다. 거래자는 항상 자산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잠재적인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 퍼센트 규칙. 이 규칙을 따르면 단일 거래에서 거래 자산의 이 퍼센트 이상을 위험에 빠뜨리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본을 보호하고 안정적인 거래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육 퍼센트 규칙. 육 퍼센트 규칙은 월간 손실과 위험이 거래 자본금의 육 퍼센트에 도달할 때마다 새로운 거래를 개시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거래일지 작성. 트레이더는 거래일지를 작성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거래일지는 모든 거래 활동과 결과를 기록하는 도구입니다. 이를 통해 트레이더는 자신의 행동을 분석하고 개선할 수 있으며 감정적인 거래나 반복적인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거래일지를 작성하는 것은 거래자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거래일지를 통해 거래 시스템 또한 개선할 수 있습니다. 도박과 거래의 차이. 도박과 거래는 종종 혼동되는 개념입니다. 그러나 이 둘은 완전히 다릅니다. 도박은 운에 의존하는 반면 거래는 계획과 전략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효과적인 트레이딩은 감정적인 요소를 배제하고 분석적으로 시장을 이해하고 이에 따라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군중 행동과 함정. 금융시장에서 가장 위험한 것 중 하나는 군중 행동에 빠져들어 비판적 사고를 상실하는 것입니다. 군중 행동은 종종 과도한 가격 변동을 초래하며 트레이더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군중 행동을 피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계산적인 사고와 독립적인 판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트레이더는 군중의 효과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만의 분석과 판단을 토대로 행동해야 합니다. 감정적인 결정은 종종 손실을 가져올 수 있으므로 이를 피해야 합니다. 오늘은 알렉산더 엘더의 트레이딩 포 리빙이란 책을 통해 트레이딩 핵심 원리를 알아보았습니다. 탑건 트레이더는 앞으로도 좋은 내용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